자, 오늘은 어, 계기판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계기판에는 보통 어, 네 가지 색의 어, 경고등, 안내등, 표시등이 들어옵니다. 보시면 이 아래쪽에 있는 배터리, 오일압력 경고등, 브레이크 경고등, 에어백 경고등은 빨간색, 그리고 엔진 체크등, 타이어 공기압, 그다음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관련해서는 노란색으로 떴고, 자, 라이트를 켜게 되면 어, 미등 어, 녹색이 들어오죠. 그리고 방향지시등도 녹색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또 하나가 어, 라이트를 켜고 상향을 켜게 되면 어, 파란색으로 들어옵니다. 보통 어, 교육을 할 때나 제가 현장에 있을 때 전화를 받으면 계기판에 알 수 없는 모양이 점등됐다고, 무조건 경고등이 점등됐다고 전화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경고등의 설명은 사용자 설명서에 다 있습니다. 그럼 우선 크게 어, 다른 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우선 이 아래쪽에 있는 어, 빨간색, 빨간색의 경고등이 점등이 되면 가급적은, 어, 가급적 운행을 멈추시고 견인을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나머지 어, 노란색은 어, 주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저 등이 들어와도 가까운 정비소까지는 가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황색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는 운행을 하시되, 어, 천천히 하시고 가까운 정비소에 가서 바로 점검을 받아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표시등에 간혹 저 파란색이 들어오는 겁니다. 저것은 어, 하이빔이에요. 그러면 일반, 어, 전조등이 켜져 있을 때는 사실은 녹색으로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운전을 하다 보니 이 파란색이 들어왔다. 그러면 상대가 교행을 할 때, 어, 눈부심이 되겠죠. 그래서 저 등이 켜져 있을 때는 반드시 끄셔야 됩니다. 시내 주행 하실 때는. 그리고 이 등이 들어왔을 때, 어, 정비업소에 전화를 하실 때는 우선은 색깔이 어떤 색인지 먼저, 어, 말씀을 하시고, 어느 위치에 그 모양은 어떻게 생겼는지는 정확히 아시려고 하면 사용자 설명서에 보면 정확한 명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명칭을 알려주시면 정비사가 응대하기가 훨씬 쉽-, 쉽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에어백 경고등 바로 옆에 엔진 체크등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엔진 체크등이 들어와서, 어, 정비사에게 물어보면 사실 모릅니다. 왜냐? 이 엔진 체크등은 엔진에 관련된 센서에 문제가 있을 때 점등이 되기 때문에 진단기를 연결하지 않고서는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들어 가장 많이 들어오는 게 어, 연료 캡이 잘못 닫혀 있어도 어, 저 등이 들어오긴 합니다. 그 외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노란색 계통은 주의 표시이기 때문에 어, 가까운 정비소 가셔서 점검을 받아보시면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빨간색이 들어왔을 때 그때는 운행을 중지하시고 견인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 자, 제일 왼쪽에 있는 이 배터리 표시는 충전이 제대로 안 되거나 아니면 벨트에 문제가 있을 때 들어오게 되는데, 배터리 경고등이 점등이 되면 어, 수분 안에 시동이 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주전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것은 엔진오일 압력 경고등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 압력이 부족, 즉 엔진오일이 부족해서 들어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오일 없게 되면 엔진에 커다란 손상이 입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이 어, 타이어 공기압 부족 경고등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특히 여름에는 어, 자주 들어오지 않는데 겨울에는 자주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겨울에는 공기가 차가워지기 때문에 타이어 공기압이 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행을 하다 보면 어, 열이 나니까 다시 팽창이 돼서 저 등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를 구입하시거나 만약에 중고차를 사셨다고 하시면 사용자 설명서를 한 번씩은 꼭 읽어보시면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 기능사 시험에도 어, 가끔 출제가 되고 있는 계기판 탈거를 어, 해볼 텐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차종이 아반떼 에이디입니다. 그래서 어, 계기판을 탈부착을 하고 계기판이 정상적으로 점등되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아반떼 에이디는 어, 제가 계기판을 뜯기가 일반 차량에 비해 조금 복잡해져서 몰딩은 어, 미리 제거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몰딩을 제거를 하고 계기판을 실제로 탈부착할 텐데요. 모든 전장품 탈부착은 다 반드시 사전 작업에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한 후에 작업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를 하고 모든 전장품은 탈부착 작업을 하면 되는데요. 우선 배터리를 봤으니까 한 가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터리에 보시면 이렇게 용량하고 어, L 또는 어, R 표시가 있습니다. 자, 이 L과 R의 표시는 이 왼쪽에 보이는 이게 플러스 단자입니다. 이게 마이너스 단자고, 그러면 굵기 자체도 좀 틀립니다. 플러스 단자는 조금 두껍고 마이너스 단자는 좀 가늡니다. 이 L이라는 것은 지금 배터리 이 상태, 즉 단자가 내 몸에서 멀리 있을 때 이 상태를 놓고 플러스 단자가 왼쪽에 있으면 L, 반대로 플러스 단자가 오른쪽에 있으면 R로 표시가 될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느냐? 실제로 배터리가 장착될 때 얘 같은 경우 아반떼 이디도 왼쪽에 있는 부분이 플러스 단자입니다. 그런데 엘알이 서로 바뀌면 장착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십은 배터리의 용량입니다. 그러면 아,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가 탈거됐기 때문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실제 배-, 계기판을 탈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